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사만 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손팀장 아빠의 드림카 운영을 하면서 처음으로 한번 이 차량 리뷰를 해보는데요. 진짜 딱 봤을 때는 천만 원 중후반 혹은 이천만 원대 같은 그런 하차감까지 보여주는 차량인데, 오늘 이 차량 칠백만 원대 만나볼 수 있는 쿠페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옆에 있는 비엠더블유의 사 시리즈 사이공디 쿠페 럭셔리 런치백 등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칠백육십구만 원입니다. 손 팀장이 준비한 이유가 정말 하차감 넘치는 쿠페형 차량이고요. 시세보다도 저렴한 금액에 형성이 되어 있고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 효율성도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천십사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 단순경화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사이공디 쿠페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인기 많은 컬러 화이트 바디고요. 칠백만 원짜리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이쁩니다. 정말 스포티한 매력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요. kidney 그릴 상태, 라이트 컨디션 양쪽 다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블랙 유광일로 지금 도색까지 싹 해놨고요. 타이어 트레드 절반 넘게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쭉 측면부의 컨디션 보고 있는데요. 네, 진짜 이쪽엔 교환된 부위가 없다 보니까 정말 깔끔한 도장 마감, 그리고 측면부의 틴팅 컨디션도 아주 짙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역시 정말 깔끔 그 자체고요. 지금 뒷유리 썬팅 컨디션과 범퍼 라인, 리드 상태 굉장히 좋고요. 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옵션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차량 트렁크 공간성 한번 보여드릴 건데, 네, 차체에 비해서 널찍널찍한 트렁크 적재 공간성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청결도 면에서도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사이공디 쿠페 차량이 지금 외관 상태까지 보셨는데요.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만나보시죠. 자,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은 스페어키 두 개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일단 디젤 차량이고 이 차량 연비 효율이 십 킬로미터 중반대까지 나와준다고 합니다. 자, 네, 썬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좋습니다. 네, 문 열리고 닫힐 때 잡소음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이어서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할게요. 순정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는 순정 내비게이션, 외관에 보셨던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한 화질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조향에 맞게끔 연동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 오른쪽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 그래픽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내려오도록 할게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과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이고요. 기어봉 쪽 봤을 때 전자식 기어봉의 좌측에는 drive selector와 조그 셔틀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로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도 깔끔하고요. 오른쪽엔 핸즈프리 기능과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설정하는 버튼들. 네, 계기판 쪽 봤을 때는 실주행거리 십칠만 이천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고요. 그 위쪽에 쭉 올라왔을 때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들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아래쪽에 봤을 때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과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옵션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사이공디 쿠페 차량 칠백육십구만 원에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와, 감탄사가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아, 좋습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이천십사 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서포트, 트렁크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칠백육십구만 원, 칠백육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 있고요. 칠백만 원대라고 전혀 믿겨지지 않습니다. 자, 이 차량 손 팀장이 준비한 이유는요, 일단은 네, 진짜 스포티한 매력, 거기에 또 화이트 바디입니다. 정말 예쁘고 연비 효율도 십 킬로미터 중후반대까지 나오기 때문에 굉장한 메리트가 있고요. 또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에 준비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보신 사이공디 쿠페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주시면요, 제가 직접 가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사만 육천 대 이상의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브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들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보시면요, 동일한 금액의 수수료 없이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